이거 진짜 밥 두 그릇 뚝딱이니까 따라해보세요. 삼겹살김치찜 양파 반개 얇게 썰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더 맛있어요. 1대2인분 냄비에 삼겹살 2줄, 김치 3분의 1 포기, 그릇에 남은 국물까지 김치국물 국그릇 반만큼, 다진마늘 0.5스푼, 고춧가루 2스푼, 참치액젓 1스푼, 육수 한알, 설탕 0.5스푼, 다시다 0.3스푼, 물 한 컵 넣어주세요. 아까 썰은 양파 넣어주세요. 뚜껑 닫고 팔팔 끓여주세요. 완성! 너무 쉽죠? 삼겹살 먹기 좋게 송송 잘라주세요. 이제 삼겹살에 김치를 돌돌 말아서 한 입 먹으면 밥이 사라져요.